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요즘 부동산 사기, 깡통전세 이런 이야기 많이 듣고 계시죠? 제가 걱정하는 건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앞으로 이런 일이 더 많이 수면 위로 올라올 거라는 겁니다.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뜯겼다는 이야기가 대대적으로 언론에 보도된 이후에도 피해자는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남일이라고 생각하고 별 대수롭지 않게 흘려들었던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되는 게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계약할 때 특약이 정말 참 중요합니다. 사실상 매매든 전세든 계약의 핵심이 바로 이 특약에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현장에서 보면 질문이 거의 없어요. 계약서 쓰는 그 순간에 말이죠. 저는 사무실에 대형 스크린이 있습니다. 거기에 계약서를 일단 딱 띄웁니다. 왜냐하면 서로 똑같은 계약서를 보고 이야기하는 게 가장 깨끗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렇게 종이로 인쇄된 계약서를 각자에게 나눠주고 매도인, 매수인 아니면 임대인, 임차인에게 주고 따로 설명하는 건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공인중개사가 마음만 먹으면 장난칠 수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이 담긴 계약서라고 생각하고 또 믿고 보지만 실상은 그 안에 내용이 조금씩 미세하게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약서를 대형 스크린에 띄우고 모두 다 같은 내용을 보고 한꺼번에 이해하는 걸 굉장히 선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또 특약을 좀 길게 쓰는 편입니다. 이거는 불문율 같은 건데 대부분의 부동산 사장님들은 계약서에 최소한의 문구만 들어가게 작성하는 걸 좋은 계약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빠져나갈 구멍이 좀 많거든요. 딱 필요한 내용만 짧게 기재하고 기타 부연 설명은 최대한 삭제하고 대충 일단 말로 때웁니다. 이거는 그런데 어디까지나 공인중개사의 입장에서 좋은 계약서이고 매도자, 매수자, 임대인, 임차인 입장에서는 꼼꼼하게 모든 내용이 주저리 주저리 들어간 계약서가 좋은 겁니다. 제가 그렇게 길게 주저리 주저리 특약을 쓰면 좀 궁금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보충해 달라고 할 부분도 있을 텐데 질문이 사실 거의 없어요. 부비는 미리 설명도 잘 다 해줬으니 궁금한 게 없겠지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간혹 공동중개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물건지가 부동산 계약서를 씁니다. 즉 제가 계약서를 안 쓸 때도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 누가 봐도 대충 설렁설렁 쓴 게 다 보이는데 전혀 질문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상대방 부동산 사장님께 이것저것 막 요구하다 보면 계약서 작성할 때 분위기가 싸해질 때도 종종 있긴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하고 싶은 이야기는 계속 끊임없이 질문하시고 아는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렇게 하시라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야 모든 사람들이, 일하는 사람들, 상대방을 포함해서 공인중개사 모두 다 계속 긴장을 합니다. 빚 갚겠다, 특약 믿다, 날벼락, 집주인은 전세금 꿀꺽. 이거 서울의 성북구에 있는 한 빌라에서 주민들이 전세보증금 17억을 지금 돌려받지 못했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야기를 간단하게 풀어보면 집주인은 다중주택 2동 20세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입자들은 이 집에 입주하면서 계약서 쓸 때 이미 선순위 근저당이 이 집에 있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계약서 쓸 때 특정 기간까지 빚의 일부를 갚겠다, 요런 특약사항을 작성했었고, 당연히 세입자들은 또 그걸 믿었겠죠. 선순위 근저당이 있다면 불안한 면이 당연히 있겠지만 특약으로 근저당을 줄이겠다 이러면 상대적으로 또 안전할 거라고 판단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집주인은 근저당을 상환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물건을 담보로 수억 원을 더 빌렸습니다. 더 빚이 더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사 갈 때가 돼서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했더니 아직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후순위 근저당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뒤로 근저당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다른 세입자가 이제 여기에 들어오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결국 이 집은 경매에 넘어갔고 순위에 따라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세입자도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전체 20세대, 20세대 중에 15세대가 전세 보증금을 지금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금액은 전부 17억이나 됩니다. 그런데 특약사항을 지키지 않았다고 당장 다 구속되고 깜빵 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세상은 좀 그래요. 법적 처벌이 가능한지는 아마 기망행위의 의사가 처음부터 있었는지 등을 따져봐야 하는데 사실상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특약을 안 지키는 건 계약 해지 사유는 되지만 법적 구속력은 이건 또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일이 이만큼 벌어졌으니 계약 해지라는 게 무의미해졌다라고 봐야겠습니다. 여기서 안타까운 점은 일단 첫째도 두번째도 세번째도 선순위 근저당 있는 곳은 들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다가구 주택의 경우 입주 날짜에 따라서 진짜 한 푼도 못 건지고 쫓겨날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들이 다들 전세사기나 깡통전세로 피해를 보는 것에 빌라만 생각하고 있는데 정작 더 심한 곳은 서울과 수도권의 다가구 주택에 깡통전세가 더 많고 이거는 아직 수면 위로 올라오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본격적으로 올라올 거예요, 이제. 아파트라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아파트도 똑같이 위험합니다. 굉장히 많아요. 선순위 근저당은 최대한 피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요즘 전세가 모자른다고 언론에서 지랄맞게 떠드니까, 언론에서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선순위 근저당 있는 전셋집도 지금 매물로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요즘 추세가 그렇습니다. 이거 전세가 좀 싸네 하고 들여다보면 분명 선순위 근저당 있는 게 대부분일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 매물에 다 표시해야 하는데 이런 거 생략하고 그냥 네이버 부동산 같은데 매물 올리는 그런 부동산들, 중개사들 꽤 많이 있습니다. 일단 이런 이유는 어떻게든 손님을 먼저 끌고 보자는 그런 뜻입니다.
먼저 일단 어떻게 하냐면 깨끗한 집부터 먼저 보여주고 이것저것 장점을 썰라썰라 얘기한 다음에 선순위 근저당 있는 거 나중에 싹 슬쩍 끼워 넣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아, 새댁 이 집 봐봐. 이거 얼마나 좋아. 학교 바로 앞에 있지. 그리고 지하철 가까워서 출퇴근하기 편하지. 그리고 여기 애들 키우기 그렇게 좋잖아. 요즘 이 가격에 이런 데 없어. 나도 여기 사는데 여기 정말 살기 좋다니까. 우리 이제 같은 주민이야. 주민, 동네 주민. 아, 그리고 또 뭐 근저당 요거 쬐끔 있는데 뭐 아무튼 이거 마트 싸고 좋다니까. 요새 뉴스 안 봐? 전세 없다고 난리치고 있잖아. 집값도 지금 덩달아서 막 오른대. 아주 난리야 난리.
어? 선순위 근저당이 있어요? 그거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아파트 가격이 얼만데 그래. 아니, 새댁이 집주인이라면 그거 돈 몇 푼 때문에 이 집을 경매로 넘기겠어? 어? 그럴 확률이 전혀 뭐 없다. 뭐 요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내가 이 동네에서 부동산 경력이 30년인데 경매로 집 넘기는 집주인 내가 하나도 못 봤어. 하나도. 어? 어떻게 새댁 이거 뭐 어떻게 할 거야 말 거야? 어? 이렇게 싼 전세는 금방 나간다니까. 이거 신랑이랑 길바닥에서 잘 거야? 어?
이렇게 하면 세네 팀 중에 한 팀 정도는 정말로 혹하게 돼서 계약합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변호사 빌라왕. 현직 변호사가 빌라 수십 채를 사들이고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전세계약이 끝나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빌라가 수도권에 50채 정도 있는데 빌라를 사들일 때는 경매로 사들였고 전세계약을 할 때는 차명으로 법인을 내세웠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는 언론에 나온 이야기만 가지고 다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관계로 요거 빼고 그냥 제가 아는 다른 이야기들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임대인이 법인이라면 저는 중개하는 것 자체를 좀 꺼립니다. 일하는 것도 복잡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법인에게 청구해야 하는데 이미 문제가 발생했다면 깡통 법인이 됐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세상에는 페이퍼 컴퍼니나 깡통 법인 요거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깡통 전세인데 깡통 전세와 부동산 투자 성공 요거는 한 끗 차이입니다. 한 끗 차이 정말. 만약에 부동산이 그냥 운 좋게 폭등을 해서 시세 차익을 보고 다시 팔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 부동산 투자자 행세를 했을 겁니다. 돈도 벌었을 테니까요. 그리고 책도 한 권 냈겠죠. 나는 이렇게 부동산으로 돈 벌었다 뭐 이런 거요. 부동산 폭등론을 주구장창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정말 많이 보이는데 미디어에도 많이 보여요. 그 사람들 다 그러는 데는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그 사람들 현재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요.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의 명대사가 있습니다. 성공하면 혁명, 실패하면 반역 아닙니까? 이거요. 성공하면 부동산 투자, 실패하면 전세사기 아닙니까? 예?
오늘은 특별히 전세계약서 작성할 때 꼭 넣어야 하는 특약 몇 개 소개하겠습니다. 임대인은 계약일로부터 잔금 및 입주일자 익일까지 현재 상태의 등기부등본을 유지해야 하며 근저당을 포함한 다른 대출 설정을 하지 않기로 한다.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배액을 배상하고 계약을 해지하기로 한다. 이 부분은 잔금 및 입주일자 익일까지 추가로 대출을 받지 말라는 뜻이고, 그래야 내가 선순위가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간혹 전세계약하고 나서 추가로 근저당을 설정하는 악덕 집주인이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문구입니다. 그리고 입주일자 익일까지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확정일자, 전입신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전입신고는 2, 4일에 했다고 해도 대항력은 그 효력은 익일 0시부터 발생합니다. 그래서 익일, 그러니까 다음 날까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5월 1일 날 이사와 전입신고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집주인이 5월 1일 오후에 어디 제2금융권이나 사채업자랑 짜고서 전세계약 후 바로 근저당을 잡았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대항력은 5월 2일 0시부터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선순위 근저당이 떡하니 새로 자리 잡는 겁니다. 경매로 집 넘어가면 여러분은 후순위로 그냥 밀리는 거예요. 돈 앞에 장사 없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고, 웃는 얼굴로 사기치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선순위를 꼭 지키는 방법이니까 기억하셔야 합니다. 계약서를 이렇게 쓰고도 전입신고를 늦게 해버리면 정말 아무짝에 소용없는 겁니다. 그러니 제발 전입신고 좀 이사하는 중간에 꼭 가서 하세요. 아니, 이삿짐 들어가기 전에, 그냥 잔금 치르기 전에 동사무소 가서 전입신고부터 좀 해주세요. 내가 부탁할게요, 아저씨가. 그리고 주말에 잔금 치르고 입주하시는 분들 있어요. 꼭 평일에 하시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요즘은 그래도 주말에 잔금 치르는 분들이 거의 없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간혹 있긴 있습니다. 물론 주말에 인터넷 전입신고 방법도 있지만 아무튼 그냥 난 모르겠고 평일에 하세요. 평일에. 그래야 혹시나 인터넷 뱅킹에 문제가 생겨도 대처가 가능합니다. 안 되면 은행이든 관공서든 막 뛰어다니면서 해결해야 하니까요. 그리고 이행하지 않을 경우 손해배상의 배액을 배상하고, 이 부분은 사실 이 부분은 실제 현장에서는 문구를 넣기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요런 거는 어떤 거냐, 방송에 나오시는 변호사님들이 추천하는 특약 문구 요런 걸로 떠돌아다니긴 하는데, 부동산 실전에서는 집주인들 눈치도 봐야 하는 공인중개사 입장에선 껄끄러운 부분이긴 합니다. 대부분의 집주인은 전세 사기에 관련이 없고 선량한 임대인이기 때문에 이런 거 써도 신경 안 쓸 확률이 높은 편이지만, 간혹 까탈스럽거나 예민해서 기분 나빠하는 집주인이 대략 한 10% 정도 됩니다.
기분 상한 집주인이 계약 자체를 안 한다고 하고 그냥 돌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예요. 그 다음 임대인은 임차인의 전세반환 보증보험 가입에 적극 협조하기로 하며 임대인 및 임대 물건에 의해서 전세반환 보증보험 가입이 불가능할 경우 이 계약은 무효로 한다. 임차인의 문제가 아닌, 그러니까 임대인 측의 문제로 보증보험 가입이 불가능할 때를 대비하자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사실 전세 가격이 막 폭등하고 임차인들이 서로 집 구하려고 아우성치고 막 그럴 때는 특약에 문구 삽입하는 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임대인은 계약기간 중 매매 또는 담보를 제공하는 경우 미리 임차인에게 통보하여 주기로 한다. 요거 실제로는 계약서상에 잘 안 들어가는 내용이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꼭 넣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집주인이 바뀌거나 하는 걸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정상적인 임대인이라면 물론 중간에 매도를 하게 될 경우 임차인에게 다 연락해 줍니다. 그리고 갭투자는 집 안 보고 그냥 계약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세입자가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집주인이 바뀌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뭐 모든 계약은 그대로 같은 조건으로 새 집주인에게 승계는 됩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집주인이 싹 바뀌었다. 그걸 나중에 내가 알게 됐다. 그러면 일단 나는 위험에 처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소한 정상적인 사람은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매매 시에도 매도인, 매수인 간에 꼭 필요한 내용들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거는 다양한 예시와 함께 제가 계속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생각나는 대로 추후 영상 올리겠습니다. 뭐든지 미리미리 알아두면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실전부동산 1타 채널 부비TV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 부동산 사기를 없애고 부동산 투기꾼들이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